어제는 로치. 이 싸옷실 싸즈 샤로바이 포스니 부와서서서. 렉스 서웨스트로, 보스웨스트로. 그 잠깐만 뒤 왼쪽에 내렸어. 넹. 내 잠깐만 이거 큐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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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큐토이스트지 쟤네 주고 우리 웨스트 웨스트 큐토 웨스트 큐토. 렐루 쿨, 렐루쿨 우리 웨스트 오토만틱겨줘 웨스트로 좀만들겨줘는데 렐루만 당겨줘 우리 웨스트로 헌등이. 우리 웨스트로 헌등이 노스로 돌아온다. 웨스트 웨스트 웨스트로 이대로 그냥 이대로 그냥 이대로 걔네가. 렐루콜 렐루콜. 바로바로 o 기 e 내 m o Nelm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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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e l m o Nelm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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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 인사이드 캐 e l m o Nelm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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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 e 스내 좀만 더빼 좀만 더빼 좀만 더빼 좀만 더빼 노스이스 노스이스 샤로파이 43 두거 노스이스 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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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본쯤 웨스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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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x4 으로 가서 바로바로 땡겨야돼 바로바로 땡겨야돼 바로바로 던져 웨스트 나가 웨스트 나가 되게 이자대 키야고 이자대 키야고 이자대 키야 포션 미리 먹어요 포션 미리 먹고 날려 쭉 어떻게 포션 미리 먹고 나가요 포션 미리 먹고 여기서 사우스웨스트로 좀만 더 땡겨 사우스웨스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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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우스웨스트로

오케이 오케이 오스트로 s 스트로 s 스트로 오스트로 s 스트로 s 스트로오스트로 s t w e 이 t east, west, east, east, 이 a s 이 e 사우오로 a s t e a 로 t east, east, e a s 이 e a 이 t east, 사우스로 e a 스 t east, east, e a s 내려가요 t east, e 지 s t east, e a 로 t e 사우스 ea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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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이 s t e a s 이 east, e 이 s t e a s 스 east, e 이 s t east, east, e 벽 따라서 이스트 웨터라도 계신 말씀도 웨터 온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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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헤이크 나 헤이크 나이크이이스로이스이스로이스이스 계속 가요 이스로 계속 가이스로 계속 이스로이스이스로이스로 들려들 와가봐 인사이드 인사이드 바이 four t h r 인사이드 피클피클 우리 웨스트로터 웨스트로 웨스트로터 웨스트로 웨스트로터 웨스트로 인사이드 좀 털어줘 웨스트로터 보스 웨스트 어스 웨스트 어 노스 s s 어 s 계속 b 스 s s 로 s r o b s s e s r o b o s s e s 계속 올라가. 계속 올라가 Bossesro. b 로 s s e s r o Bossesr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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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o s s e s r 이 Bossesro. b o 로 s e s r 스 b o 로 s e s r o Bossesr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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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o s s 스있어 o b o s s e 야돼 돌수 있어. 2세대 파이 43 1120. 또만 더 나이스. 돌수 있어. 돌수 있어. 돌수 있어. 2세대 함란 있어요. 돌수 있어. 다라 돌수 있어. 이라이야또 돌수 있어. 다래. 돌수 있어. 돌수 있어. 그렇게 돌수 쭉 나갈 쭉 나가야 쭉 나가. 뒤도 돌아보지 말고 쭉 나가. 함란 패도 란 패도. 돌수 있어. 돌수 있어. 이수 있어. 수 있어. 수 있어. 이 함란이야. 함란 이란함로 할게요. 오케이. 여기서 이이이 이스트로. 이스트로. 이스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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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o 스 a y 5 43 2 1 by w e 이스트로 a 이 e a s t 이스트 a y 이스트로 바로 백이스트 a s 이 e r b a 이 e a 로 t e r 이스 r p e e 이스 t e 로 b a r 이스 e a s t e 요 to Kaya, Easter Gaspar, 로 a s t e r Gaspar, e 스 s t e r Gaspar, e a s 보스 보스 트 샬로파이 포스트 이거 보세 샬로 대서 사우스 로 사우스 로 포스 아이고비 사우스로, 사우스로, 사우스로. 사우스로 초코주츄들라 사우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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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서 사우스로 돼서 사우스 봐 사우스 웨스트로 사우스 웨스트로 사우스 웨스트로 사우스 웨스트로 라이트 웨스트로 해도 못 넘어갑겠다 사우스 웨스트로 이체령 하고 힐로 사우스 웨스트로 쳐라인기르지만안돼 사우스 웨스트 앞날 힐그만떨어지 사우스 웨스트 텔로부터 일찍 텔로 많이 돈다 됐죠 사우스 웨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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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괜찮지? 웨스트로킹, 웨스트로킹, 웨스트로킹. 우리 웨스트로킹, 웨스트로킹. 우리 웨이트도당겨줘요엔즈프렌즈 보이고. 엔즈브랜즈 괜찮아요. 이금 웨스트, 로, 웨스트, 웨스트로. 노스 이스트, 노스 이스트, 디 파이, 포 스리, 두 번, 노스 이스트. 우리 웨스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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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웨스트. 인사이드 클고들, 인사이드 클고 인사이드 계속 클고래. 웨스트 아니게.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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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케이오케치오 온다. 네 노스로 케스로 우리 오스로 우리 이스로이험케 위험해 이 오케이, 오 주의다 케이 주의다 우리 이스로 올라와. 이스로이스로이스로이스로레이이오이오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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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오케이, 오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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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이이이이이레레이오 오케이, 이이스이이 이스트로 이스트로 계속 니가 치어가 CMCC 박을려고 한다? 오케이. 치어 근데 치어 근데 치어 돌이 지금. 치어 이어쪽 확인 좀. 오른쪽에 엔트리. 엔트리 이스 엔드플레 클랩. 네. 언 하나, 하나. 이스 와요. 샬로 샬로 주심 이스 와요. 이스 힌드왕가 보고 가 보고 가 보고. 내놓고 줘. 오케이. 오케이. 웨스트 웨스트 샬로파이 포스트리 투. 웨로웨로 이스트로 이스트로다가 이스트로다가 이스트로 이스트로. 이스트로 줘. 록해요 이스트 쭉나가 s 이스트 쭉나 t r a Istra, i s t 이스트 s t r a 로 s t r a Istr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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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s t r 디기 오케이 c 웨스트 헤이크. 이제 올도올도올도올도올도올도도드 올드 올도올도올도올도 올드 하지마드요드올도올도올도 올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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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도 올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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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올드, 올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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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올드 아, 아, 올드 올해 아, 올드 아, 올드 아, 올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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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지고 드 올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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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도올도올도 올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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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스 올드 올 다스 이스트 노스 이스트 노스 이스트. 보스 이스트. 우리 지금 루빠랑 루빠랑 햄네안할때 않을까. 우리 싸우. 땡 뒤탱들도 땡큐 조샬로 마스웰. 괜찮아. 나와 있나더 많승 더스 이스트로 가이팅 노스 이스트. 가이팅. 노스 이스트로 계속 가이팅. 렐록 님 조심. 땡. 렐생노좀안빠졌고 오케이. 이제 이스트 계속 이스트 계속 워킹, 이스트 계속 워킹 쭉땡겨져 샬로. 샬로 안 봤어요. 안 요. 봤어요. 이 오케이. 앞에 박았어요. 박혔어. 박혔어. 너무 깊어요. 네, 땡겨, 줘요 탁탁 털고, 바로바로 땡겨줘. 웨스트 샬럿 파이. 오, 웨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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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웨스트. 아 갔다, 다 땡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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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기. 이스, 쭉쭉 땡겨, 이스, 쭉쭉 땡겨. 못 빠져 나오면. 이스, 쭉쭉 땡겨, 샬럿 주 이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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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땡겨줘. 이스, 쭉쭉 땡겨줘. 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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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다음에 그. 오케이, 오케이, 이스로, 이스로. 안 빼놓았어요. 오케이 나 웨이크 나 웨이크 대원님도 웨이크 한 번만 같이 말아줘요. 치어지 쪽에 보이는데? 오케이 뭐, CCTV인데? CCTV CCTV. 네 머리 돌려, 더 머리 돌려. 노스로, 저 노스로. 거기이러면 노스로. 조금. CCTV 섞여가지고 터제 아, 웨스트 왼, 네. 사우스 해이도 왕 해이도 제발 왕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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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가. 훈란 안 보여요 CCTV? 네. <laughs> 치어 이쪽으로 봐주고. 사우스로 여기서 노스 웨스트로 노스 웨스트로. 노스 웨스트로. 오커트죠 노스 웨스트 오커트로. 웨스트가 치어 노스 웨스트가. 우리 오크트 없나 지 노스웨스트가 노스 치어, 왜? 스 c m 이 사우스로, 사우스로 저 사우스로, 사우스로 해도 왕가보고 바짝 땡겨서 아, 아, 와줘 네. 웨스트 나헤이크 웨스트 데빠 웨스트 나헤이크 웨스트 나헤이크포고 오케이, 노스 샬로우 파이 노스 샬로우, 고 샬로우 오케이, 우리 이스로 백, 이스로 백 이스로 백어지 얘네? 치어는 웨스트 웨스트 이 웨스트만 면 웨스트만 저 o 노스로 t 봐 o v 노 n 라노스 i t r 노 v a n 노 n 라 i t r 노스 a non 노 i 라 r o v a n 노 n si 노 r 라바 a non si t r 노스라 non si 스 노스 v 노 n 라 n si trova, n 노 n 라 i t r o v 노 n 스 n 노 i 라노스 v a n 노노스 i 노 r 라노스 n 노스 si t r 노 v 라 n 스 n 노스 t r o v 노스라 웨스트 t r o v 스 n 노 n 스 i 스 r o 스노 non 노스라 r o v a 노노 n si 노 r o v 노 n 노노 오케이 오케이 여기 위험해 레너모? 퀘프 빠졌어 이거 인포님 지혜 한번만 떨어뜨려줄수 있나? 아, 죽었어요 주었어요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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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회이크 나 회이크 나 회이크 머리, 머리 돌려고 박는거 조심해 카운터 보는거 조심 딜러도 왕갑바 왕갑바 때려 바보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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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로이스로이스로이스로이스로 바보 이스트로 이스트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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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암 라인 휴지 믿드님이될필 없다 레너모? 오케이 이제 사우스 웨스트로 사우스 웨스트 스알스웨스트로 사우스 사우스웨스트로 틸드 오케이 나 회크 나 회크 우리 웨스트로 웨스트로 응이 웨스트로 응이웨스트이 웨스트로 응이대님자로좀 들어가 줄래요 웨스트로 응이웨스트이아 노스 피리밤 피리밤 네. 네. 우리 사우스로 사우스로 우리 사우스로 사우스로 사스로스 이스 찌스 이스 띠 바이 포쓰리 키워 노스 이띠 노스 이띠 아 까비 까비 웨스트로 팩 웨스트로 팩 웨스트로 팩 웨스트로 팩 피리밤 드인사이드 지원 좀 이사디 지원 좀 웨스트로 빼 웨스트로 빼 웨스트 쭉 나가 웨스트 쭉 나가 웨스트 쭉 나가요 오케이 okay, 오케이 okay. 어, 이 폴로를 못 찾겠다 웨스트로 왼쪽 쭉 웨스트로 난 히로메 지금 뒤 있어 많이 뒤 웨스트로 빼웨스로빼 웨스트로 빼웨스로쭉 나가요 쭉쭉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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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가요 팀님블라미 아니야 이오와 오케이 앞나개어웨스웨스 이거 이거 두 번째 림림 오 해노정 해노지 킬게 해노지 킬게 해노지 킬게 리4 3 2 1 박아줘 웨스트로 빽 웨스트로 빽 웨스트로 빽 위험하다 이거 웨스트로 빽 웨스트로 빽 8월 1해게 오케이 오케이 폼먹을 준비 콜로 하트고 우리 웨스트로 빽 웨스트로 빽 나이스 나이스 웨스트로 빽 웨스트로 빽얘는 8초 콜로 많이 먹어야지 내가 지금 쉘로 볼 거다. 나좀 배신 오케이 이 우리 사우스 사우스 파이4 3 2 1 1지0 100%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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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0 이스로다가 이스로 뚫다가 이스로 뚫다가. 홀란 팔레벨. 지금 로 받았어. 살이로수 있어. 누구 조디이라고요 조디니. 홀란 팔레벨. 어쨌이수 있어. 놓수 있어. 놓수 있어. 어플 스보 여기서 여기서 천천히. 슬로. 슬로. 슬로 어이 슬로 어기. 지금 디휠한명 더. 렐로 모초. 렐로 모초. 렌로 이거. 디 먹어요 이러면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렐돌 렌돌 렌돌 렐돌 렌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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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uth by 4320. Nice, nice, nice. Nice, n i 반 e Nice. Nice. n 나이스 나이스 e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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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스로 e Nice. n i 노스로, 노스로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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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 로 c 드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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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e Nice. Nice. 사 i c e 오케이 사우스. 한대 더 맞혔어 지금. 오케이 사우스, 사우이 오, 두, 쓰리, 원, 사우스, 사우스, 사우스. 아, 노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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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코 나와요, 초코 나와. 초코 소울드, 초코 소울드, 오, 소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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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울. 오케이 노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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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스로. 예, 노스 이스로 간다. 노스로 간다. 이 이스로 동료 도시. 오케이 이스로 준비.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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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길안 빠졌어요. 이스로, 이스로 콜러 보이죠? 하트가 콜러. 레르, 레르몬. 오케이, 오 군신? 군신. Okay, I'm like h r e Easter s the five, f o t e e f o e s six, s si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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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i six, six, s six, six, s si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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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i six, six, s six, six, s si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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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i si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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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i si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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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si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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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i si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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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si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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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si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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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i 나회이크나회이크 나가이크, 나오이케이오케이스로이스로킹이스로킹이스로킹이스로킹이스로킹이사나이크 나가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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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이스가이스로가이스이스 로킹 이스나가이스로이스나가이스로가이크나이스로가이 노스 이스로킹이스나가이스로가이크 나가이크, 나가이스 나가이크, 나가이스로가이크 나가이크, 나가이스로가이크나이크나이스나가이스나이크이이스이이가이이이이이오이이이이이이이나이나이크나이크 나 웨이크야 나웨이 오케이 저거 더 쉴드 이스했힛 이스했힛 파이브 포 쓰리 바운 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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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되나 급등 아안 죽었나 아얼 most die. 근데 헨디 지금 많이 죽었어요 방금 오케이 okay. 저 노스로 노스로 워킹 노스로 벤디 혼란 6레벨까지 떨어졌어 오케이 okay. okay. 노스 이스트로 워킹 노스 이스트로 워킹 렐이 오케이 CCTV는 혼란 데 CCTV 혼란 네, 안됨 네네네 이거 CCTV 안때릴게 CCTV 보지마 CCTV 보지마 네, � 네. 네, 네. 계속 쪽까지 오케이, okay. okay. 노스 이스 디파이, 노스 이스 가파런 좀, 스 이스 디파이, 노스 이스 디파이, 노스 이스 노스 이 따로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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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희한바한로따로 따로따로 따로따로 따로따사이로따로 따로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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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이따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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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L1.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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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nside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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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동네 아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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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스 사우스 사우스 디파이 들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들도도도도 아들, 도들 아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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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오 아들, 이들 아들, 이들도들 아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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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노스로 노스 아들, 스들 아들, 이들 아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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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도 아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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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밴디사우스이스트 CMCC 드 칠레벨, 밴드 칠레벨, 밴지칠레밴디 칠레벨, 밴디 지금 칠레벨, 밴 m 칠레벨, 밴드 칠레벨, 밴드 칠레벨, 밴드 칠레벨, 밴드 칠레벨, 밴드 칠레벨, 밴드 칠레 밴드 밴드 칠레벨, 밴드 m 레 c 밴 m 칠레벨, 밴드 칠레벨, 딜러들 집중 딜러들 레스밴스 칠레벨, 밴드 칠레벨, 밴노 칠레벨, 밴드 칠레벨, 밴드 칠레벨, 밴드 칠레벨, 밴드 칠레오님 오케이 저밴 여기서 오케이 이스트 로킹 이스트 로킹 이스트 로킹 얘네 머리 돌리는 거잘 봐줘요. 어 지금 시시어 있어? 뒤에 멜로쿨, 멜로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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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멜로쿨. 뒤에 오케이 당겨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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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뒤에 리플 두명 물렸어. 어 왔어요. 당겼죠. 땡케이겼어땡겼어넬로뭐 지금 블라바나도 하나 더 들어왔어요. 당. 찰로 맞는 거 조심. 찰안 돼. 근데 고기 돌렸다. 찰로 맞는 거 조심. 얘도 너무 퍼져 있어요. 우리 이스 웨스트 뒤편 안 돼. 웨스트 오케이 이구나. 내려놓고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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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케이, 워킹, 워킹, 나와 있고, 나와 있고, 나와 있고, 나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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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로이스로이스로이스로이스로이스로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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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제 노스로 와서 마운트. 레 포도 오븐? 이홀 절대 지면 안 됩니다. 아 근데 얘는 포도 먹고 있는데 찰로치더라. 집중하시어 원래 마법 소녀 변신할 때안 치는데. 조심, 조심. 이거 어, 은색 덜어가지고 한다. 아. 와 이거. 에이. 얘네한테 거리 주지 마세요. 하트쟁한테, 하트쟁한테 거리 주면 안 돼. Tomando aqui, Tomando aqui, Tomando aqui. West Vai, um bom restaurante. East Room, East Room. Mas como é que isso? isso. West Rook, West Rook. West Rook. South Rook, South Rook, South South Rook, South Rook, Sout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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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st s h a 오 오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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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파 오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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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h 받아 shadow 오케이 oh. west rocking w e s 이렇게 풀지 한번 때려줄게요 땡 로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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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레 오케이 오케이 로스로 로스로 노스 okay, no okay. no 쉬는. 샬로 파이 오 쓰리 오위오위오위 박힌 거 네, 조심 암인 okay, 샬로 박수 있어? 안봤다드사이드 조심 턴했어 턴했어 아 간다 아직 멀어요 10. 샬로 각진다 얘네 okay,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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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스 워킹, 이인 사이드 바이. 는 프로키스. 원바인 사이드 인 사이드 인 사이드. 내클로 안쪽, 파티장 안쪽. 네, 네, 못 넘어보고 파티장. 뭐, 뭐. 오버돌 조심. 오버돌 조심. 드라이 파트에. 드라이 파트에. 에, 오버돌 조심. 안쪽들어 예, 오버조심 우리 웨스트 동강이. 웨스트 이 웨스트 오버돌 조심. 오버 조심. 파티한테 걸지마들레몬 온다. 그니까크이에요크 플레이 바로 레이크 She took on the pond. Shallow Manu, she did a w 샬 four, three, two, o 스 e two, one, two, one, two, o n 나, 화이크, 나 화이크. 렐노쿨 레노쿨, 게나바이크, 초크 조심, 오브돌 조심, 노스, 네, 네, 턴... 노스 턴... 샬로, 노스 네. 샬로, 홀돌돌돌 돌, 기사 간다고, 웨스트 샬로 파이, 포스트리, 원방, 네, 사우스로, 사우스. 얘네 지금 슬슬 카운... 카운트 온다, 돌아다 돌아다 돌아다. 예, 안 나게, 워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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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킹. 옐 근데 샬롯은 집에 못 한, 해줘 아서 살아야 돼. 뎅. 우리 이스로턴 이스 이스 샬롯바이. 포, 쓰리 두번 정도 찼지. 얘네들 다시 조심. 우리 턴 뺐어요. 해요 우리 턴 뺐어. 지금 멀어 멀어. 그냥 와야 돼. 얘네 홀도 좀 위치 잘 보고. 또또 있지? 하트징잘 봐. 하트징잘 봐. 얘네 지금 터한다. 예. 초코 조심. 초코 조심. 초코 위험하다 이거. 초코 위험하다. 테크에요에서 치는 거 그 w Korea, Inga, Saja, and 오케이 w Lose, s h a 로 l o w West Rookie, West Rookie, West Rookie, West r o o 케 i e 스 e s t r o o k 스 e w 우 s t r o o k i 스 디펜더 푸시할 때 신발 떼면서 푸시하지 마요. 얘네 샬롯 페. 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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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웨스. 웨스, 웨스, 이 자리, 캔, 이 자리, 난이게 잡질 좀, 잡질 잡지 좀. 촛불 조심, 촛불 조심, 네, 조심. 왕가 왕제 이스. 그쪽로 넘어가면 안 돼. 엘리시퍼. 이제 앞에 있는 서버 누구예요? 아, 씨나 죽음. 저기 그. 뭐냐. 조심, 조심. 영 토스님, 저희 리플이 생각보다 팔이 짧아요. 그러니까 막 엄청 깊게 들어가. 아이 못 봐요. 너무 무너져. 몬이요이 터난다오버워오 오버워치 오심 오버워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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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버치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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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 오버워치 오오워 오버워치 오버워치 좀버워 좀만 더좀치 오버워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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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제 로로로로 이스트로 이스트로 얘네 이스트로 한 샬로 조심 샬로 조심 샬로 조심. 샬로 조심. 오 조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맞춤 맞춤. 살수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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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트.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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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수록 살수록. 나나나나나나 웨스트 로켓 웨스트. 옐로 모 웨스트 로켓 인사이드. 오케이 좀한다 좀한다. 가드른쪽 가드른쪽. 오케이 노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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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로 파이. four three two o no, n no, 또시이스 로딩 코너 잘 봐야 머리 돌리는 거 이텐데 샬롯 조심 이건 심로 샬롯 심로 샬롯 조심 심플 샬롯 조심 옐로우 모토 오케이 오케이 옐로우 모토 옐로우 모토 옐 하트 징 심플 샬롯 조심 말했다. 나 옛집에도 완강 봐영 완강 봐 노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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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스이오케노스 웨스트 케스 오케이 오케이 탈케이오이탈이 오케이 이오이오이오이 오케이 오이 오케이 오케이 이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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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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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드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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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로 오케이 오케이 오 샬로 a 는거 o w s h a 다 l o w s h a l l 오 w 오 h a l l o w s h a 다 l o w 다 h a l l o w s h a l l 다 w Shallow, s h a l l o 지 Shallow, 우 h a l l o w Shallow, s h a l l o 스 Shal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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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h a l 초에서보드고 조심, 얘네 아, 가지게. 게스 못 가요. 이사우스 웨스트 샬로우, 이 Four, t 샬로샬로샬로 이스트 보드고 조심. 아무 온다, 온다, 온다. 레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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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디. 샬로 조심. 이스이스이스 그냥 요 샬로 본다? 어? 아니 아 아니 아 아니 야 어. <목소리> <아니, 아니, 목소리> 그 뭐지? 진간품만봐 얘네. 라모토 저기. 침떡샬로 조심. 초코 조심. 초코 조심. 초코 조심. 오케이. 우리 초코 F5, 4, 3, 1. 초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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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코. 와세이도 나이스 빠르게. 나이스, 나. 나이스. 나이스. 안 된다. 풀어 스발 나가야 돼. 당기인 힐러 포지 힐러 포지. 풀러한테 터졌나 봐. 완전 상징인 거 같은데. 네. 제이싱 하나요? 제이싱 제이싱 제이 이거는 세 시간 좋아요. 네, 알았어요. 알았어요. 차이나는데 해준 거라 이제 세 시간. 이거 이거 잡자해요